롯데벤처스는 이천십육 년 이월 청년 일자리 창출 및 스타트업 육성이라는 사회적 가치 창출과 롯데그룹의 혁신적인 신사업 발굴을 위한 오픈 이노베이션을 목표로 설립되었습니다. 엘캠프는 롯데벤처스의 대표적인 스타트업 accelerating 프로그램으로 투자심사역이 전담 매니저로 배정되어 멘토링을 진행하며 비즈니스 성장을 위해 필요한 부분을 밀착 지원합니다. 미래식단은 미래의 식탁을 혁신하는 푸드테크 스타트업 accelerating 프로그램으로 다양한 푸드 분야의 스타트업들을 선발하여 롯데그룹의 푸드 관련 계열사인 롯데제과, 롯데중앙연구소, 롯데칠성이 멘토가 되어 사업 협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롯데벤처스는 국내 스타트업의 글로벌 시장 진출 지원을 위해 롯데그룹의 글로벌 사업 인프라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국내 스타트업의 미국 시장 진출을 돕기 위해 실리콘밸리 연수 프로그램을 진행하여 현지 투자자 및 한인 유니콘 창업가와의 네트워킹 형성 등을 지원하고 있으며, 향후 일본 롯데벤처스와의 협업을 통한 국내 스타트업의 일본 시장 진출 또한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롯데그룹 내 사내벤처 발굴과 육성 사업을 공동 운영하여 그룹 내 능동적이고 도전적인 기업 문화를 확산시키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롯데벤처스는 이처럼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롯데그룹과의 오픈 이노베이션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실질적인 성과를 넘어 세상의 변화를 꿈꾸고 있습니다.
새롭게 이롭게 새롭게 즐길게 건강해 이롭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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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새롭게 써볼게 나에게 이롭게 새롭게 달릴게 새롭게 만들게 세상에 이롭게 새롭게 이롭게 새롭게 이롭게 롯데.